<coughs> 무기 꺼내줘?
어,
이거나? 이거 써.
어떤 거? 나, 나 무기 있어.
이거 들어. 한 다음에 우클릭 해봐.
우클릭. 오, 봐봐.
참고로 이거 오피 빼면은 한번 써봐.
뭘 써봐?
우클릭.
했다가? 오, 밖에, 밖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거 지금 괭이라서 이게 내구도 다니면 안 써지거든. 그러니까 하늘에 대고
음,
<coughs> 스킬 써봐.
뭐야, 안 되는데?
안 된다고? 잘해봐.
어디다, 어디다 쏘라는 거야?
안 돼?
어디다, 어디다 쏘라는 거야?
아, 기다려봐. 아, 오피가 없어서 안 되나봐. 그냥 이 부분은 다음에 보여줄게.
아, 오케이.
이거 하나랑, 아우 시끄러.
어, 됐다.
이게 지금 중급 무기야. 하고 내가 하급 스킬도 보여줄까?
와, 와우. 쩔어, 쩔어, 쩔어.
지금 내가 제작 중인 거 그럼 보여줄게.
어딨어요?
저 지금 해놓고 있는데요.
저 그쪽으로, 저 그쪽으로 가주세요.
지금 내가 제작 중인, 잠- 잠시만요. 지금 제가 제작 중인 스킬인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coughs> 시, 아, 뭐였지 이름이? 백동, 백검. 잠시만요. 이름 좀 보고 올게요, 무기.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잘못 넣었네. 아, magic spell, magic spell 들어가서 일 점 오 점 이 밖에 들어가서 이거는 이제 칭호 중에 이 칭호가 있거든? 아, 이게 아니라, 아,
음.
아, 예, 찾았다. 이거거든. 칭호 중에 이 칭호가 있는데 이 칭호 갖고 있는 애 일 차 스킬이야.
그게 뭐, 그게 뭐예요?
이제 직업 그거예요. 어디 있지? 여기 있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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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일단은 제가 리로드 한번 한 다음에
오, 바로 아침이 됐어.
내가 바꿨어.
<laughs>
이건가? 어? 어? 이게 아닌데.
다이아검이네.
다이아검이라고?
어.
아니야, 난 다이아검을 넣은 적이 없어.
여기 보이잖아, 다이아검.
내가 지금 들고 있는 게 다이아검이야?
어.
아, 그래서 그런가. 찾았다. 이,
오.
어, 이게 아닌데. <laughs>
왜 바뀌냐, 이거 색깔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
이거다. 이 스킬이야.
보여줘봐.
줄까?
보여줘봐.
기다려봐. 무기 줄게. 별 추가가 뭐더라?
아까 너, 그, 뭐지? 다, 다른 거 하고 지금, 씨발, 지금 그, 힘들어가지고.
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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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보여주세요.
허. 어, 뭐냐면요.
다, 다이아검?
이겁니다.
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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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와우.
한번 써봐.
없는데요? 아, 있구나.
응, 다이아검 우클릭.
우클릭. 뭐야.
형 스킬을 모르나 보네.
안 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자 빼기. 한번 해봐.
뭐야.
이거 입력해봐.
점 C?
아, 그 점을 이걸로 바꿔. 그 이걸로.
짝대기로?
응.
짝, 짝대기 C, 뭐야.
짝대기 십, 십자배기.
짝, 짝대기 C,
<coughs> 십자배기, 십자배기.
십자배기. 오케이. 한글이 안 쳐져. 어, 됐다. 한글, 안- 한글 안 되는데?
거참 귀찮은 사람이네.
십자배기. 안 돼, 한글.
그럼 내가 해줄게. 아, 좌클릭이다, 형. 좌클릭이야.
에? 좌클릭했어. 어, 뭐야, 됐나? 안 되는데?
기다려봐. C, H, A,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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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A, T, O, P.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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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음, 오케이, 그럼 패스.
<laughs> 근데 이거 앞으로 안 가져.
음.
나 앞으로 안 가져.
아, 이거 한, 한영 눌렀어, 그래. 한영 눌러봐.
어, 어?
앞으로 가지. 한영키 눌러봐.
어, 됐다.
그렇지. 하고 내가 다시 다른 스킬을 보여줄게.
이거 안 되냐, 나 이거 왜?
뭐가?
이거 안 되냐? 그 스킬.
스킬 영은 왜 안 되냐고?
음.
뭐 나도 모르겠다. <coughs> 아니면 내가 지금 좀 보여줬을 텐데 안 되니까 지금 막상 보여줄 게 없어.
아, 또 나 편집하러 가야 돼. 노래, 노래 콘텐츠.
예.
<laughs> 뭔 얘야.
그럼 내가 이번엔 시스템을 보여줄게. 이,
빠밤밤, 떨어지기.
일로 와봐. 이 아이는 이제 <coughs> 이름은 하급 언데드야.
예.
하급 언데드로. 아, 아 들려?
어, 들려, 들려.
잠깐만, 지금 렉, 오류, 렉이 좀 걸려가지고. 아니, 렉이 좀 걸리는 게 아니라 전화 걸려가지고. 치워. 이건데 얘가 여기 몬스터거든?
음.
한번 싸워볼래?
어.
소환했어.
오, 깜깜해.
그치.
한번 회복시켜줄게.
어,
뒤에 있는 놈들이야.
뒤에?
여기, 여기 있는 놈들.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형, 여기. 안 보여, 여기!
어디, 어디? 아, 여기 있구나.
여기. 내가 대신 깨머 풀어줄게.
알아, 알아. 아씨.
한 대, 한 대 맞으면 뒤진다, 참고로.
아, 아씨, 아, 아, 에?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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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coughs> 애당초 중급 무기 자체 밸런스가 너무 세다.
다 죽였다.
원래 보스를 진짜. 그흠. 어때? 독특한 거 많지?
어. 이거 할, 할 거 없다 하면은 재- 재밌겠다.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 그래서 마크 컨텐츠 필요하면 말해. 내가 만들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하. 참고로 국가대전은 힘들어.
어,
아하. <coughs> 뭐 할 거야 이제부터?
이제부터
어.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해.
난 자러 갈 거야.
아, 오케이. 바이.
아하.
수고했다.
아, 너무 졸린걸?
아니, 이거 유튜브에서 편집해서 올려도 되냐?
이거?
<laughs> 어,
있는 것도 없는데?
어, 그냥,
그냥 서버 주소 가린 다음에 올려.
어, 오케이.
아하.
바이.
바이.
아.